계속해봐요.
부모님이 제일 좋아하는 곡이 하늘바라기였어요.
나 때문에 불효하네. 효도 노랜데. 그래? 그러면은 그 뭐야, 핸드폰 한번 켜봐봐. 나 한번 찍어봐봐요. 동영상으로. 이름 뭐예요, 이름?
한이요, 한.
한?
네.
한이?
아니요, 외자예요.
한, 그러니까 한.
네.
응. 안녕하세요. 한이 부모님. 한이가 제 콘서트에 온다고 굉장히 불효를 저질렀다고 얘기를 듣고 제가 굉장히 따끔하게 혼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화내지 마시고, 그쵸, 다 우리 또 한이 생각해가지고 또 한 말씀 하신 건데 또 한이가 엄청 엄마 아빠가 말하라 뭐 이렇게 한 거겠죠? 저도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가수의 그 팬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에 영상 남깁니다. 부모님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. 건강하세요. 제가 한이 잘 혼내서 보낼게요. 건강하세요. 됐어? 지금 보내, 지금. 그래, 그래야 집에 들어가지. 그럼.